여보, 엄마가 오늘 저녁 같이 먹자고 하던데. 퇴근하고 힘들게 준비하지 말고 엄마네 집에 가서 저녁 먹자.
어머님 댁? 나는 싫은데. 어머님 손이 너무 작아서 맨날 음식 준비도 너무 적게 하시잖아. 그냥 난 오늘 회식 있다 하고 당신만 갔다 오면 안 돼? 나는 그냥 집에서 대충 먹을게.
집에 반찬도 아무것도 없는데 혼자 먹긴 뭘 먹어? 그냥 엄마 집에 가서 같이 먹자. 오늘 갈비찜 해놨대. 내가 저번에 음식이 너무 적어서 엄마 집에서 저녁 먹고 우리 집에서 또 라면 끓여 먹었다고 말해놨으니까. 오늘은 양 많이 준비하셨을 거야.
글쎄, 나는 어머님처럼 손 작으신 분은 태어나서 처음 봤어. 추석 명절에 동그랑땡도 사람 머릿수대로 하시는 분이잖아.
에이, 그 정도는 아니야. 과장이 너무 심하다. 원체 알뜰하시고 음식 남는 거 싫어하는 분이라 그래.
내가 과장하는 게 아니라니까. 원래 명절 끝나면 음식이 잔뜩 남아서 며칠 동안 먹어도 처치곤란이잖아. 근데 어머님 댁에서는 차례 딱 지내고 아침 먹고 나면 아무것도 없어. 그마저도 먹을 게 없어서 나는 김치에 맨밥만 먹었잖아.
그건 장모님이 손이 너무 커서 음식을 워낙 많이 준비하셔서 그래. 먹을 만큼만 준비하고 음식 쓰레기 안 나오게 하는 게 낫다니까.
그래, 그건 맞는 말인데 나는 항상 거하게 차려 먹는 우리 집 스타일이 좋아. 고기 조각 개수까지 세어가며 먹어야 하는 어머님 밥상은 숨이 막히고 어떻게 입으로 들어가는지도 모르겠어.
이번엔 진짜 양 많이 준비했다고 하니까 나 믿고 가보자.
알겠어. 내가 갈비찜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지?
진짜 많이 준비했대. 걱정하지 마.
그렇게 잔뜩 기대하고 시댁으로 건너갔지만 라면 2개 정도 끓일 수 있을 것 같은 냄비에 갈비찜이 들어있었습니다. 저희 두 사람뿐 아니라 시부모님 두 분, 거기에 신우네 식구들 네 사람까지 하면 입이 8개예요. 신우는 초등학교 다니는 아들이 둘인데 남자애들이라 그런지 저보다 많이 먹는 것 같습니다. 결국 그날도 한 사람 앞에 고기 2점과 감자 한 알, 당근 한 개가 전부였어요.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시어머니처럼 손이 작은 사람은 처음 봤습니다. 결혼 전부터 시댁에서 밥 먹자고 여러 번 초대하셨는데 그때마다 먹을 게 없고 메인 반찬이라고 나온 건 손바닥 반만한 갈치구이 2토막. 그걸 어른 여러 명이 나눠서 먹고 있으니 이게 맞나 싶었습니다. 우리 친정부모님은 손이 좀 큰 편이시고 보통 국을 한 번 끓여도 들통에 하나 가득 끓이시기 때문에 살면서 음식이 모자라 본 적이 없어요. 시댁 갈 때마다 밥 때문에 스트레스고 제가 체중이 많이 나가거나 식탐이 많은 편이 아닌데도 항상 이러니까 초대받더라도 가기 싫어요.
주말인데 뭐 하고 있니? 우리 심심한데 같이 외식이나 할까?
네? 외식이요? 저희 지금 점심 먹으려고 준비하는 중이었는데.
아직 안 먹었으면 같이 먹자. 기왕 외식하는 거 다 같이 먹으면 좋지.
저희는 그냥 집밥 먹어도 괜찮은데요?
우리 중국 음식 먹으러 갈 거야. 같이 가자. 마침 우리 집에 희경이네 식구들도 다 와 있어.
아, 준호 준수 데리고 외식하면 형님이 너무 힘드시지 않을까요?
그런가? 내가 너무 내 생각만 했나? 그럼 집에서 배달시켜 먹지 뭐. 지금 주문해 놓을 테니까 너희들도 빨리 건너와라.
아니요, 어머님 저희는 진짜 괜찮아요. 방금 밥도 다 했고 반찬도 다 차려놔서 점심 먹으려던 참이었어요. 저희는 집에서 대충 먹으면 되니까 신경 쓰지 말고 많이 드세요.
사내 진미도 다 같이 먹어야 맛있는 법이다. 음식 많이 시켜 놓을 테니까 식기 전에 빨리 와. 30분 안에 건너와야 한다.
진짜 괜찮은데. 그렇게 점심 식사 준비를 하다 말고 시댁으로 건너갔어요. 시댁은 저희 집에서 차로 20분 정도 걸리는데 거리가 가까워서 그런가 너무 시도 때도 없이 불러내십니다. 내키지 않는 마음으로 시댁에 건너갔더니 어른 여섯 남자아이 둘 먹을 양으로 탕수육 대짜 하나, 짜장면 보통 두 그릇, 짬뽕 보통 두 그릇이 있더라고요. 거기에 서비스 군만두 하나까지 있었습니다. 이미 탕수육은 신우의 아이들이 얼굴을 파묻고 있다시피 할 정도로 먹고 있었고 나머지 짜장 두 그릇, 짬뽕 두 그릇을 어른 6명이 나눠 먹어야 하는 상황이었죠. 그나마 짜장 두 그릇 중에 하나는 비벼서 애들한테 절반씩 나눠주고 어른 두 사람이 한 그릇씩 나눠 먹었어요. 남편은 양이 모자란지 남은 짜장 소스에 밥을 비벼 먹었는데 저는 애초에 이럴 줄 알았고 음식 시켜놓은 꼬라지 보니 입맛이 딱 떨어져서 먹는 둥 마는 둥 하고 말았어요. 속에서 열불이 터졌지만 원래 시어머니 스타일이 저런가 보다 하고 말았는데 얼마 후에 저희 친정에서 시댁 식구들과 나눠 먹으라며 민물 장어를 잔뜩 보내셨어요. 여름이라 기력 보충하라며 친정집 근처에 장어구이 잘하는 곳에서 손질 다 된 상태로 보내주셨는데 시부모님을 저희 집으로 불러 같이 먹었습니다. 어머님, 저희 부모님께서 민물 장어 보내주셨거든요. 오늘 저녁에 저희 집에서 구워 먹을 거니까 오셔서 같이 먹어요.
그래? 갑자기 무슨 장어를 다 보내셨대? 사돈 덕분에 오늘 몸보신 제대로 하게 생겼네.
네, 넉넉하게 많이 보내셨으니까 와서 많이 드시고 가세요. 10kg니까 드시기에 충분하실 거예요.
그럼 가는 길에 희경이네도 같이 데려가야겠네. 그래도 괜찮지?
물론이죠. 식구들끼리 다 같이 먹으면 좋죠.
알겠다. 그럼 저녁에 건너갈 테니까 이따 보자.
보통 10kg면 25인분, 30인분 정도 되는 어마어마한 양이기 때문에 원체 조금 먹는 시댁 식구들이 신혼에까지 다 온다고 해도 절반도 못 먹을 줄 알았어요. 남은 건 남편 친구들이나 제 친구들 불러서 또 먹어야겠다 생각했었는데 저는 시부모님이 그렇게나 밥을 많이 먹는 사람인 줄은 처음 알았습니다. 다른 반찬이나 쌀밥도 전혀 먹지 않고 장어만 무식하게 주워 먹더라고요. 아버님이 중간에 밥을 한 공기 달라고 하셨는데 시어머니께서 장어 먹어야지 무슨 밥이냐고 면박을 주시고 결국 그 많은 양을 거의 다 먹고 갔습니다. 지금까지 음식을 조금만 준비하고 외식할 때도 식구 숫자대로 음식을 시키지 않은 건 전부 아까워서 그랬다는 걸 알게 되었죠. 자기 집에서 밥 먹을 때는 코딱지만큼 음식 준비하고 저희 집에 오면 배 터져라 음식을 밀어넣고 가는 시어머니를 보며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앞으로는 어머님이랑 똑같이 하기로 결심했어요.
저번에 우리 집에서 중국 음식 시켜 먹었으니까 이번에는 너네 집에서 다 같이 삼겹살이라도 구워 먹을까?
삼겹살은 기름 튀니까 집에서 굽기엔 조금 곤란할 것 같고 제가 수육 준비할게요.
수육 좋지. 막걸리랑 한 잔 마시면 참 좋겠구나. 희경이네 식구들이랑 같이 건너가야겠네.
물론이죠. 수육에 막걸리가 빠질 수 없죠. 사람이 8명이니까 고기는 한 1kg 정도 준비하면 될까요?
1kg? 그건 너무 적지 않니?
에이, 어머님 1kg면 꽤 많아요. 요즘 삼겹살 1인분에 120g이라고 하잖아요. 모자라면 집에 밥도 있으니까 밥이랑 같이 드시면 되죠.
아니, 그래도 애들도 있고. 한 2kg 정도는 삶아야 먹을만 할 것 같은데.
아니에요. 1kg면 충분해요. 괜히 고기 많이 먹어봤자 소화도 잘 안 되고 더부룩해요. 소식하셔야 건강하게 오래 사시죠.
아무리 그래도 사람이 8명인데 음식 좀 넉넉하게 준비해야지.
저번에 어머님 댁에서 갈비찜 먹었을 때도 다들 한두 점씩 먹었잖아요. 이만하면 충분해요. 걱정 마세요.
나는 그냥 수육 안 먹을란다. 너희들끼리나 많이 먹어라.
진짜 안 오시게요? 모처럼 같이 식사하나 싶었는데.
그래, 우린 괜찮으니까 다음에 먹자.
그 뒤로는 기분이 상했는지 같이 밥 먹자는 소리를 안 하더라고요. 맨날 시댁 가서 눈치 보며 밥알 새는 것도 지겨운 일인데 잘 됐다 싶었습니다. 아직도 저희 집에서 장어 먹던 날 시어머니가 우악스럽게 입에 집어넣던 모습이 생생해요. 저렇게 먹는 걸 좋아하시는데 시댁에서 밥 먹을 땐 왜 항상 모자라게 준비하는지 모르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